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고 토지 및 전원주택을 전문 중개하는 명문공인중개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답사할 부동산의 매물은 주택지나 또는 귀농귀촌 용도로 가장 최적화된 토지를 가지고 현장에서 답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가 12월 18일 영하의 기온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토질이 양질의 토질임을 확인할 수가 있는 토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 토지를 가지고 좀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보이는 길쭉하게 사각형 형태로 보이는 토지가 오늘 여러분에게 답사할 토지이며, 접근성은 지금 저 끝쪽으로 보이는 저 아래쪽으로 2차선 한적한 지방도로가 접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우측 이곳에도 도로가 접해 있으므로 접근성과 진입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토지입니다. 주변 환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뒤쪽으로는 임야가 위치하고요. 전반적으로 연꽃 안쪽에 위치한 것처럼 아주 주변이 병풍처럼 아늑하게 산으로 감싸 있는 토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전방이 360도 화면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바로 뒤쪽으로는 임야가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075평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폐율은 100에 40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지의 지세면 역시 완전 평면적을 이루고 있으므로 특별한 토목 없이 바로 전용 후 건축이 가능한 상태고요. 일조권은 정남으로 위치하고 있으므로 하루 종일 따사로운 햇빛이 감도는 토지로서 지적의 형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직사각형 형태로 좌우측이 도로에 접해 있으므로 분할하여 쓰기도 적절한 토지입니다. 지금 형태를 보면 지적 형태가 직사각형 형태이므로 한 서너 분이 함께 이주하셔서 전원주택이나 귀농귀촌 용도로 쓰시기에도 적합한 토지임을 현장 오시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 앞쪽으로 꽤 커다란 하천이 흘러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본 토지 하천까지 도보거리로 충분히 이동하면서 사철 물놀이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동해서 하천의 현황을 좀 살펴보고 다시 한번 본 토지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계곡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토지에서 도보거리에 위치한 하천으로서 거의 유원지라고 볼 정도의 아주 완벽한 물놀이와 사철 휴양과 휴식이 가능한 앞쪽으로 토지에서 도보거리에 위치한 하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법 많은 수량이 있으므로 물놀이나 수영, 낚시까지 가능한 완벽한 하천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본 하천은 토지에서 도보거리 300-400m 위치하고 있으므로 강과 계곡이 접한 토지를 오늘 여러분들이 답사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계곡이 접한 하천이 근접해 있는 토지는 쉽게 접할 수 없는 토지이므로 토지 면적 975평에 이러한 하천이 근접해 있으므로 한 서너 분이 함께 휴양이나 휴식의 용도로 적절하게 활용하시는 토지를 여러분들이 지금 감상하고 계시고요. 다시 이동해서 본 토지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환경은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 아주 편안하게 원근감 있는 산들이 연꽃 속에 자태를 자랑하듯이 편안하게 산 봉우리들이 감싸 있는 토지로서 최적의 청정지역과 자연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접근성을 좀 살펴보면요. 접근성은 횡성읍내에서 자동차로 대략 15분에서 20분, 고속도로 나들목이나 또는 고철역사에서는 보통 15분 정도, 수도권에서는 대략 1시간 반에서 1시간 4, 50분이면 현장까지 접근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는 전기도 인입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저 앞쪽으로 여러분이 좀 전에 보셨던 계곡이 흘러가는 앞쪽 산들을 여러분들이 조망하고 있습니다. 산과 계곡 최적의 자연환경에 위치한 토지 면적 1075평, 매매가 3억으로 여러분에게 매매 의뢰된 토지입니다. 토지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상태고요. 한 서너 분이 들어오신다고 가정을 하시면 한 300평씩 분할하신 후 귀농이나 전원주택 또는 힐링 공간으로 적절하게 활용 가능한 아주 편안한 토지, 경사면이 전혀 없는 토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계시고요. 주변에는 특별한 혐오시설이 없는 아주 안락하고 편안한 토지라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광경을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는 전혀 전달할 수 없지만 현장 오시면 훨씬 영상보다 더 편안하고 정감 있는 토지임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본 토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고 있는 명문부동산 033-344-4900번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를 통해서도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본 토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로 이 좌측으로 아주 한적한 2차선 도로가 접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분할하기에도 적절한 토지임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남은 하루 행복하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명문부동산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